오늘 계속해서 게츠비 이야기할 거예요. 작가가 아주 풍요롭게 다양한 어휘를 많이 썼거든요. 오늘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도전해 볼게요. Most of the confidences were unsought. 기가 막힌 표현이 나왔어요. 원래 confidence는 확신이란 뜻인데 확신, 믿음이 있어야 고백이 되겠지요. 자기의 속내를 다 드러내는 고백이에요. 대부분의 고백들은. 그 다음 우리는 seek, 추구하다라는 동사 알 거예요. 그거에 seek, sought, sought에 unsought니까 추구하지 않았다. 내가 일부러 야, 고백해봐, 고백해봐 이렇게 하지 않았다. 대부분의 고백들, 그 비밀 이야기들은 다 지네가 나한테 와서 털어놓은 것이었다. Frequently, I have feigned sleep. Feign 하면은 뭐뭐 하는 척하다예요. 종종 나는 뭐뭐 하는 척했냐? Sleep, 자는 척도 했고 preoccupation or a hostile levity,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sleep 외에도 했다. feign이라는 뭐뭐 하는 척하다 동사의 목적어예요. occupation은 원래 점령이죠. 마음이 점령되는데 pre 완전히 됐어요. 일차적으로. 그러니까 몰두한 거예요. 어떤 일에. 그 다음 hostile, 적개심이 있는, levity라고 하면은 아주 촐싹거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부러 적대심을 가지고 쌀쌀맞게 굴거나 아니면 바쁜 척 하거나 아니면 자는 척을 나는 늘 해왔다 그랬어요. 언제? When I have realized, 깨달았을 때, 아, 이렇구나 하고 깨달았을 때, by some unmistakable sign that, that 이하의 이러한 sign. 그런데 실수가 없어요. 틀림없어요. 분명히 또 와요. That 이하의 이러이러한 sign, 분명한 사인이 어느 정도 와서 아, 이렇구나 이를 깨달았을 때 이런 척을 했대요. 어떠한 그 사인이냐면 an intimate revelation was quivering on the horizon. Intimate, 아주 친한, 그래서 속내 밑바닥에 있는 생각까지 다 revelation, 드러내는 아주 별의별 고백들이 on the horizon 하면 수평선 위로 막 떠오르려고 해요. quiver는 달달달달 떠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이 막 나오려고 할 때 아이고, 지겨워라, 저거 어떻게 또 내가 참고 들어주지 하는 마음에 막 이렇게 이 별의별 친한 속 밑바닥 생각까지 드러내주는 고백이 떠오르려고 하는 그런 사인이 분명히 또 왔을 때 얼른 깨닫고 자는 척, 또 바쁜 척, 쌀쌀한 척을 나는 해왔더라. 왜 그렇게 했대요? For, 이유가 있네.
The intimate revelations of young men. 이 젊은 친구들. 다 이, 이 사람이 지금 말하는 나라는 사람이 젊은 시절 얘기잖아요. 그 젊은 친구들이, 젊은 애들이 intimate revelations, 그 친해서 저 밑바닥까지 고백하는 그 비밀 이야기들. Or at least the terms in which they express them. They는 young men, them은 revelations. 그 젊은 친구들이 그 고백, 비밀들을 다 표현을 할 때 쓰는 그 말투, 적어도 단어들. 이런 것들이 are usually plagiaristic. 대부분은 표절을 한 거거나 남의 얘기 그대로 베껴오는 거죠. 이랬대 하고 수다 떠는 거. And marred by obvious suppressions. Obvious, 분명한, suppression, 꽉 누르는 거죠. 억제. 아이, 그대로 다 얘기를 전하면 뭐 할 것 같아서 의식적으로 일부러 막 억제를 하다 보니까 mar 하면은 손상시키다예요. 그러니까 얘기가 이상하게 비틀어졌겠죠. 이런 것 때문에, for 그런 이유 때문에. 어떤 이유죠? 두 가지가 있었네. 젊은이가 비밀 털어놓은 내용, 아니면 적어도 그들이 표현하는 그 말투가 대개는 plagiaristic, 남의 거 그대로 옮겨서 표절하거나 아니면 그거 꽉꽉 누르다 보니까 말이 많이 상해요. 그대로 전달도 안 돼요. 왜곡되겠죠. 이런 이유 때문에 아이고 또 왔구나 라는 사인이 오면 자는 척, 바쁜 척, 쌀쌀한 척 라고 나는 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 reserving judgments, 이렇게 판단을 보류한다는 것 기억나시죠? 예약하다, 보존하다 그대로 둬요. 자기 판단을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거, 이렇게 보류하는 것은 is a matter of infinite hope. 무한한 희망의 문제인 것 같다. 내가 다 받아주니까 희망이 계속 차가지고 사람들이 계속 나한테 별의별 비밀을 다 얘기하는 거겠지요. 그쪽의 입장에서는 희망인 거예요. 나는 괴롭지만. I'm still a little afraid of missing something. 혹시 내가 뭐 놓친 거 없을까? 라는 두려움이 좀 있대요. If I forget that, 내가 만약에 that 이하 이런 걸 까먹으면, 잊어버리면 혹시 나 뭐 놓친 거 없을까? 이런 걱정이 좀 있대요. 아직도 있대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그 that 다음에 칸마 쉼표가 있죠. 그 다음 아랫줄 내려와 보세요. Repeat 다음에 또 칸마가 있어요. 쉼표가 있다는 거는 바로 괄호를 쳐라. 살짝 이 작가가 삽입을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일단 괄호된 부분, 즉 쉼표와 쉼표 사이에 있는 내용은 잠깐 보류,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이거를 I forgot that 하면서 a sense of로 연결해 볼게요. 뭐를 내가 만약에 잊는다면 그 that 이하의 내용이 이거예요.
A sense of the fundamental decencies. Decency 우아함, 품위. Fundamental decencies, 아주 근본적인 기본적인 우아함, 품위에 대한 센스, 요 감각. 이것이 is parceled out unequally at birth. At birth는 태어날 때부터 unequally, 똑같지 않게 다 각기 다르게. Parcel 하면은 원래 소포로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덩어리를 만든 거예요. 냉장고에 큰 물건, 음식 같은 거 우리 한꺼번에 집어넣지 않고 쓰기 좋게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소분하잖아요. 이게 parcel out 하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예요. 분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근본적인 우아함이라고 하는 요 감각 센스가 태어날 때부터 다 사람마다 똑같지 않게 하나님이 나눠준 거죠. 사람마다 그 감각이 다 차이가 있다 라는 것을 내가 만약에 잊어버린다면 아이고, 내가 뭐 놓친 거 아닐까? 라는 두려움이 있더라. 그러면 이제 돌아가서 아까 우리 살짝 빼먹은 거 있죠? 칸마. 이거 할게요. As my father snobbishly suggested, 아버지가 snobbish하게 제안했듯이 and I snobbishly repeat, 또 나는 아버지 따라 그대로 snobbishly 하면서 반복한 것처럼. 자, 이제 단어 할게요. Snob. 이거는 정말 잘난 척하는 거예요. 속물근성. 어떤 게 속물근성이에요? 부자한테, 힘 있는 사람한테 아부하고 힘없는 사람한테, 가난한 사람한테 짓밟고. 이게 속물근성이죠. Snobbishly, 그런 척, 아닌 척, 아주 고상한 척 하면서 아버지가 암시를 쭉 줬었죠. 충고한 거 기억나시죠? 지난 시간에. 또 나도 그것 따라서 쓱 아닌 척 별의별 친구들이 나한테 와서 별의별 고백을 다 해도 안 괴롭고 다 들어주는 척 그대로 이렇게 하다가 아이고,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그 우아함이라고 하는 게 다 차이가 있어 라는 것을 내가 만약에 잊어버리면 아, 나 또 혹시 뭐 놓친 거 아닐까? 라는 두려움이 아직도 있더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and after boasting this way of my tolerance. Boast of는 잘난 척하다예요. This way, 이런 식으로. Tolerance는 관대함이죠. 즉 별의별 고백을 내가 다 들어주고 참아주고 비판하지 않는 이 관대함. 이 나의 관대함을 이런 식으로 잘난 척한 뒤에, 왜? 잘 받아주는 나는 관대한 사람이니까 그렇게 한 뒤에 I come to the admission that, 이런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됐어요. Admission 하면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인정하게 됐어요. 뭐냐면 it has a limit. 아이고, 이것도 한계가 있다. 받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다. 이걸 내가 인정하게 된 거죠.
Conduct, 인간의 행위라고 하는 것은 may be founded on. Found가 동사 원형이 됐어요. 어디를 기초로 두다. 그러니까 on 다음에 기초를 둔다 이런 뜻이겠네요. On the hard rock. 인간의 행위가 아주 단단한 바위에 기초를 둘 수도 있고, 그럼 이 사람은 변함없는 행위를 하겠죠. 불변의 행위. 어떨 때는 고집일 수도 있고요. Or the wet marshes. Marsh 하면은 습지예요. 축축한 이런 습지에다 기초를 둔다. 그러면 그 사람의 행동은 어때요? 물렁물렁 하니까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겠죠. 이렇게 인간이 그 행위를 단단한 바위 아니면 축축한 습지에 기초를 둘 수도 있구나. 그러나 but after a certain point, 이걸 이제 내가 알게 됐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I do not care. 아유, 모르겠다. 관심도 없어. 신경도 이제 안 써. What it is founded on. It는 인간의 conduct, 행위죠. 그 인간의 행위가, 아, 저 인간은 행위를 할 때 그 바탕이 단단한 바위인지 아니면 축축한 습지인지 물렁물렁해서 변하기 쉬운 건지 이거 신경 쓰는 거 아예 모르겠다. 이제 귀찮아. 안 할래. 이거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대요. 자, 이제 처음부터 정리해 볼게요. 대부분의 이런 비밀들은 내가 일부러 알아내려고 한 것은 아니었다. 나는 종종 이런 행동을 했었지. 자는 척, 바쁜 척, 그리고 쌀쌀맞은 행동을 했는데 이것은 무엇인가 확실한 신호를 내가 감지했을 때였어. 그 신호란 것은 뭔가 이 속내 깊은 비밀을 슬슬 사람들이 말하려고 하는 이런 순간, 이런 사인이 왔을 때, 신호가 왔을 때지. 왜냐고? 그 젊은 애들이 속내 깊은 이 비밀을, 아니 적어도 이 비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쓰는 말투는 거의 대부분 남의 말 그대로 옮기거나 아니면 의식적으로 억지로 누르다 보니까 말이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이지. 판단을 보류한다는 거, 그거 무한한 끝도 없는 희망의 문제지. 난 아직도 혹시 내가 뭐 잊어버린 게 아닐까라는 그런 두려움이 좀 있어. 물론 나의 아버지가 점잖게 조금 속물근성으로 제안도 하시고 또 나도 그대로 속물근성으로 반복도 했지만 사람의 근본적인 품이라고 하는 이 감각이 태어날 때부터는 사람마다 똑같지가 않더라. 차이가 있다. 다 몫이 있다라는 이 사실, 이것을 내가 잊어버렸을까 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의 관대함을 한참 자랑한 뒤에 나는 아이고, 이 관대함도 한계가 있구나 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됐어. 받아들이게 된 거지. 사람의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 바탕이 단단한 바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축축한 물렁물렁한 습지일 수도 있지. 그런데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 바탕이 뭐가 됐는지 별로 문제가 안 되더라고. 상관이 없어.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러분에게 이러한 게츠비의 설명, 또 문법적인 어휘 등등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더 깊고 재미있는 이야기 전개될 거예요. 기대해 주시고요. 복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